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죄악된 세상과 성결한 삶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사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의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 흔들리지 마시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일교차가 커서 건강에 유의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도 인류의 죄 때문이었을 정도로 죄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심히 타락하고 부패한 까닭에 사람들은 죄에 대한 결과가 무서운 줄 알면서도 쉽게 죄를 짓곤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대가는 치르게 됩니다. 죄가 얼마나 끔찍하고 오염되기 쉬우며 악취를 진동시키는지 모릅니다. 대중교통을 타거나 거리에서 여러 날 씻지 않았거나 더러운 것이 묻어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옆에 오면 어떻습니까? 악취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처럼 죄로 오염되면 그 사람은 추한 냄새를 풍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만백성의 죄를 속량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성도들은 분명 죄를 버리고 죄를 지으려는 생각이나 마음이 없어진 사람들입니다. 물론 행위로 인한 큰 죄를 짓지는 않더라도 간혹 연약함으로 혈기가 나기도 하고 미움이나 시샘이나 욕심이나 교만이나 여러 가지 판단이 들어오는 마음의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돌아보고 그런 것들을 버리고 돌이키는 사람이야말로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강한 믿음의 결의로 전진하며 돌파를 이루고 성숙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죄악이 관영할지라도 죄와 싸워 이기고 성결하게 살기를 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로 빛된 삶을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그 거룩하심을 따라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사는 것보다 더 값진 행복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의 평강과 영혼의 부요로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죄악된 세상 가운데 성결한 삶을 꿈꾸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금 돌아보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